꽃다발에, 꽃다발을 만드는데 꽃다발에 포함된 장미가 튤립보다 많았으면 좋겠대요. 총 여덟 송이가 배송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장미는 여섯 송이, 그리고 튤립은 다, 튤립은 두 송이. 두 번째는 장미가 다섯 송이, 그리고 튤립이 세 송이가 있겠죠. 만약에 장미도 네 개고 튤립도 네 송이가 배송이 되면 장미가 많다라고 볼 수는 없죠. 우리는 많거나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원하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자, 확률 계산입니다. 전체 여섯 송이, 다섯 송이, 열한 송이에서 여덟 송이를 뽑습니다. 근데 장미는 모두 뽑고요. 튤립은 다섯 개 중에 두 개만 뽑죠. 자, 요 녀석 같은 경우는 똑같이 열한 송이에서 여덟 송이인데 장미는 다섯 송이, 그리고 튤립은 세 송이를 뽑습니다. 자, 우리 계산해 볼게요. 십일 씨 여덟은 십일 씨 삼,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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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오. 오십오가 삼이랑 곱하면 백육십오입니다. 그래서 얘는 백육십오분의 십, 얘는 백육십오분의 육십입니다. 자, 요거, 요거는 선생님이 암산 계산한 거예요. 얘네는 다 따로따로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더해주고요. 육십이랑 십을 더하니까 칠십이 나오죠. 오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러면 오십오, 아니다. 오로 나누면 삼십삼이군요. 오로 나누면 십사. 그래서 삼십, 음? 그냥 그대로 답이네요. 삼십삼분의 십사가 그대로 답이 되는 겁니다.